안녕하세요. 까칠한 담임쌤입니다. 지난 가채점 등급표 분석 동영상을 보시고 매우 큰 충격과 혼란에 빠져 계실 거고, 아울러 절망 속에서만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매우 걱정이 됩니다. 까담이 매번 강조드렸지만 지금처럼 수능이 불수능으로 기조가 확정이 되면 분명히 입시시장의 판은 흔들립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중심을 잘 찾고 냉정히 분석을 한다면 비록 점수는 바꿀 수 없지만 그 결과값은 분명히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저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점수에만 실망하지 마시고 방 안에 처박혀만 계시지 마시고, 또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이 학부형님이라면 실망만 하지 마시고 저하고 끝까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영상 밑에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가능하면 신속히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싸우는 사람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 전체 내용을 꼭 숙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좀 동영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원래는 데이터 분석을 하고서 결론을 강조드리고 싶었었습니다. 그런데 좀 죄송한 얘기이긴 합니다만 학부형님들께서 데이터 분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픈 나머지 결론을 듣는 것보다 그냥 먼저 결론을 강하게 강조드리고, 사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데이터 분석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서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 동영상은 솔직히 말씀해서 좀 각오를 하시고 여러 번 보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시간에는 까담 선생님과 이 가채점 데이터 분석의 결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해야 될지 명심하셔야 될 시간이 될 겁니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마찬가지 문서 서류도 지금 이 두 군데 블로그에 올려놓았습니다. 미리 출력을 하시고 그리고 저와 같이 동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서를 보시면 결국은 첫 페이지부터 9페이지까지 정말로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지금 제가 동영상 자주 올리겠다고 했는데 좀 시간이 꽤 지났죠. 왜냐하면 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시간이 꽤 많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자신하지만 다른 사이트처럼 그냥 막연하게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알찬 내용이 될 거니까 꼭 다음 동영상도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10페이지에 있으니까 10페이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귀를 쫑긋 세우고 제 얘기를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미 가채점 등급표 분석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수능은 전체적으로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 앞 페이지에 21학년도 수능 공식 데이터와 22학년도 3개 사이트의 데이터를 비교를 해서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써놨는데 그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볼 거니까 그냥 이 결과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백분위가 됐던 표준 점수가 됐던 무엇으로 따져보던지 간에 국어, 수학, 영어는 작년보다 훨씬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과학탐구도 8개 과목 중에서 분석을 해보면 5개 과목이 작년보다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 생명과 지구과학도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 사회탐구도 분석을 해보면 9개 과목 중에서 5개 과목이 마찬가지 작년보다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 학생들이 많이 선택하는 윤사와 생윤도 많이 어렵게 출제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특히 사탐이 이렇게 조금 전체적으로 어렵게 나왔던 거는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조금 안 좋은 소식이고 그리고 가슴 아픈 내용인데 이 내용을 왜 제가 다시 한번 데이터까지 들어가면서 강조를 하느냐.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컨설팅을 십몇 년째 오면서 정말 별의별 상황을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동안에 수능이 적절하게 난이도 조정돼서 나왔다? 거의 없습니다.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어떤 애는 물수능이고 어떤 애는 불수능인데 그때마다 입시판이 흔들리게 되면은 하향 지원 추세가 뚜렷해지고 우리는 그걸 역이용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드렸는데 그 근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가슴 아파도 이 내용을 다시 설명드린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봐봐요. 여러분들이 자연계를 지원할 학생이어도 국수영을 선택은 당연히 했을 거고 과탐을 하셨을 건데 얘도 어려웠고 얘도 어려웠습니다. 대부분 이거 하나 걸치고 있겠죠. 그 다음에 인문계를 지원할 학생도 결국 얘도 어려웠는데 얘도 어려웠습니다. 결국 요놈도 어려웠습니다. 자, 제가 상담을 하면 할수록 우리 학생들 또 수험생 학부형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착각이 뭐냐? 내 자식만 점수가 망했다. 내 자식만 등급이 아주 꼬라박을 거다. 이렇게 지레짐작 겁을 먹고 있다는 거예요. 즉, 내 자식 또는 본인이 수능시험을 잘 못 봤는데 등급이 점수가 모의고사보다 안 나올 수 있긴 하지만 그런데 어려운 시험은 나한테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가 이번 결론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뭐냐면 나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에게 다 어려워요. 분명히 수학은 만점 받는 학생도 있겠고 1등급 컷 이 안에 충분히 들어간 학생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 학생들이 무조건 과탐과 사탐 포함해서 국어, 영어를 잘 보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확률적으로 훨씬 적어져요. 결국 컨설팅도 확률을 기초로 해서 방향성이 잡혀지는데 내가 시험을 못 봤는데 다른 친구들은 시험을 압도적으로 잘 봤다고요? 그런 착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전 과목에서 골고루 고득점을 획득하기 어렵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기 날짜가 좀 잘못됐네요. 11월 26일 현재 만점자 광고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1월 26일 현재 지금 오후 3시 40분 정도 되는데 만점자 광고가 없습니다. 만약에 가채점을 해서 만점을 했으면 소위 말하는 최상위권 학원, 뭐 강남대성이라든가 시대인지라든가 그런 데는 학원 광고에서 배너창으로 가채점 만점 땡땡땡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또 다른 학원에서도 또 만점자가 나올 수 있잖아요. 고등학교에서도 마찬가지. 그래서 신문기사를 검색해 봤는데 아직까지 11월 26일, 이거 좀 못합니다. 여러분 죄송하고 좀 양해 부탁드리고, 11월 26일까지 만점자 광고 기사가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결과적으로 전체가 다 어려웠기 때문에 전과목 고득점 획득하기 어렵다. 따라서 나한테 유리한 대학을 찾거나 내 표준 점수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대학을 찾는다면 아직 승부수는 띄울 수 있다. 이거를 강조드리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그나마 좋은 소식은 이거겠죠. 즉, 수시 최저를 충족한 인원수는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자연계는 의치한수 약을 걸었던 학생들이 최저를 못 걸친 학생도 있고, 그리고 소위 말해서 서성한 중경외시 스카이 당연하겠죠. 그 대학도 최저를 못 충족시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수시 최저 충족을 못했기 때문에 인원수가 감소해서 그 인원이 정시로 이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이제 극상위권학과라고 해놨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상위권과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호재들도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실망만 하고 있으면 정말로 바보 같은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시험 점수가 나쁘지만 상황을 돌이켜보면 나한테만 불리한 게 아니구나. 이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 국어하고 수학의 선택 과목을 첫 해로 시행을 했는데 이것이 엄청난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선생님 다른 사이트는 뭘 참고해도 좋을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바로 이투스, 대성마이맥 이렇게 두 개 사이트를 뽑습니다. 특히 이투스 같은 경우는 저의 입장에서는 경쟁사이긴 한데 너무나 데이터 해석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영상도 뭐 다른 사이트는 제가 거의 안 봤는데 이투스만 봤습니다. 그런데 거기 계시는 연사분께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게 너무 많이 변수가 생겼으니까 자기네들도 이게 정확할지는 모르겠다라고 솔직히 대범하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자세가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막연하게 지금 와서 평가 또 정부를 비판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그냥 공허하게 떠들면 뭐 하겠어요. 그거 다 필요가 없고 실질적으로 솔직한 의견 교환 또는 데이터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 이투스도 꽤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쪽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번에 당연히 평가의 목표는 이걸 겁니다. 제가 이건 분석 동영상에도 지난번 말씀드렸죠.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를 최소화해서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여론의 비판을 최소화하는 게 목표였을 거예요. 근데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어렵게 출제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따라서 최고점 표준 점수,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그걸 표를 보여드릴 겁니다. 표준 점수 1.1.1점당 동점자 수를 최소화하는 게 평가원의 목표였을 겁니다. 거기에 국어는 두 개의 선택 과목이 있고 공통이 있죠. 수학은 세 개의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공통, 여기 공통이면 이게 수학적으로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7가지 영역에서 이 변수를 다 따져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재수학원을 끼고 있는 입시 업체라 할지라도 아니면 컨설팅만 전문으로 하는 입시 컨설팅 업체라도 이번에는 다른 해와 달리 정말로 성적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거를 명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 그 동영상 댓글에서 보셨잖아요. 여러분께서. 지금도 한번 보시면 될 건데 걱정의 댓글이 너무 많습니다. 선생님 이럴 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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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진짜로 열심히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지금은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라고요. 왜냐? 나중에 평가원 공식 데이터가 발표가 나면 제가 여기도 써놓긴 했습니다만 평가원의 도수분포표라는 게 발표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겁니다. 즉 표준점수 최상위권 예를 들어서 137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 137점에 남학생은 몇 명, 여학생은 몇 명 이거를 과목별로 제시를 해줍니다.
그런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면 대형 입시업체들은 그걸 가지고 정교하게 분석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지금은 너무 쫄아만 계시지 마세요. 제발 우리 수험생이라면 방 안에 처박혀 계셔서 부모님들 가슴 아프게 하지 말고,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든 일들이 얼마나 많을 건데요. 그때마다 짱 박혀서 부모님과 얘기도 안 할 거예요. 사춘기에도 중2병도 아닌데. 그러지 말고 나와서 저와 같이 동영상 같이 보시고, 부모님들이 데이터 해석하기 힘들어 하시니까 여러분이 수학 잘하니까 그걸 같이 상의하시면서 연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쫄아 계시지 마시고 제가 지난번에 올려놓은 정시 컨설팅 시리즈 반복해서 보시고, 그리고 제가 데이터 분석하는 걸 머릿속에 꼭 유념을 하시고 조사를 하시면 돼요. 어쨌든 지금은 예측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어느 사이트를 가봤자 예측하기 어렵으면 어렵어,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 나중에 정식 데이터가 발표가 되면 요 놈을 가지고 활용한 양질의 데이터가 있으니 그걸 활용을 잘 하자. 그리고 지금 당장 이 결론부터 얘기 드립니다. 등급이나 백분위보다는 나중에 누적 백분위, 제가 썸네일에도 써놨죠. 누적 백분위가 중요성이 증대할 거니 그거를 잘 보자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시에서는 평가원 공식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활용을 할 거니까 그때 온라인 배치표 사이트를 포함한 대형 입시업체 데이터를 같이 활용해 주시면 될 겁니다. 제가 이걸 정말 강조드리고 싶었었어요. 너무 걱정만 하지 마세요. 어차피 모든 학생들한테 다 어렵고, 학생들이 소위 말하는 고인물이라는 최상위권은 어차피 따로 노는 학생들이에요. 그 학생들 보고서 우리가 쫄아있지 말자고요. 자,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안타까운 소식이긴 하죠. 국어 수학 표준점수 변화폭이 작년보다 엄청나게 대폭 증대를 할 겁니다. 만약에 제가 추정치를 계산을 계속해서 해보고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이번에 수학을 92점 고득점으로 맞은 학생들은 표점을 되게 세게 받을 거예요. 그럼 그거를 잘 활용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수학 선택 과목에 따른 변수가 증대되는 건 그 밑에 칸에 또 더 자세히 써놨죠. 특히 미적분하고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은 진짜 극단적인 결과값이 있을 겁니다. 잘 본 친구들은 표준 점수 아까 얘기 드렸죠. 진짜 크게 뛰어 오를 거고, 못 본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불리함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자꾸 소외받는 학생들이 아마 이 학생들일 거예요. 올해 이번 시에도 아마 주로 자연계 얘기를 할 건데, 확통 선택한 학생들은 표면적으로 백분위하고 등급이 불리하게 쓰여져 있을 겁니다. 특히 인문계 재수생 같은 경우는 아마 성적표를 받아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자기가 아마 이런 백분위를 받은 적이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상이한 결과가 나와 있을 건데 거기에 너무 쫄아 계시면 안 돼요. 왜냐? 어차피 물론 교차지원이라는 변수도 있긴 할 겁니다만 제가 봤을 땐 그 교차지원 포함해서 인문계 학생들만 지원에 경쟁을 붙인다면 유불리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살짝 언급했었죠. 그럼 무조건 이과 학생들이 자연계 학생들이 문과로 교차 지원할 거냐? 이거 문과 학생들한테 죄송하긴 한데 어쨌든 취업률의 문제라던가 대학교 네임밸류의 문제를 따지면 무턱대고 지원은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문과에서도 인기과가 있긴 하죠. 대표적으로 교대가 있을 거고 특히 여학생 같은 경우는 교차 지원을 많이 할 겁니다. 또 서강대처럼 반영비율이 조금 이상한데 일반적이지 않죠. 또는 여러 가지 뭐 인문 간호 같은 데라던가 그런 경우는 좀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인문계 학생들은 특별히 표면적인 백분위와 등급은 불리할 수 있긴 하겠지만 인문계끼리 싸울 때는 몇몇 과를 빼놓고는 그렇게 불리하지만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다시 한번 요거 강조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수학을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번에 수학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하는데 매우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6월달 평가원 분석할 때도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그때도 제가 응시론 갖고 계산하는 걸 간단히 보여드렸죠. 작년 수리가 1등급의 숫자보다 2배가 높습니다. 어떤 경우의 수를 잡으면. 그렇기 때문에 수학 데이터 분석하고 해석하는 데 조심하셔야 될 거고, 많이 들으셨겠지만 인문하고 자연이 통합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택 과목으로 해놓고 있는 거죠. 자연계 선택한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재수생이라면 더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심할 건 자연계 학생이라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왜냐? 한 등급 한 등급 그리고 백분위 1% 그리고 표준점수당 분할되는 인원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주의라고도 표시해놨는데 특히 미적분, 기하, 수학 1등급이 작년 수리가 1등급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큰 코를 다칠 겁니다. 이거를 저와 같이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복잡하니까 지금은 좀 결과값만 익히시면 됩니다. 만약 데이터 분석 동영상이 너무 힘들다, 학부형님께서 그러면 그냥 이것만 외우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22학년도 수학 등급 백분위 데이터를 보수적으로 적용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이 해석하는 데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 제가 얘기 드렸죠. 이미 이투스 같은 경우에서도 거기에 동영상을 보면 저는 그게 나올 거라 이미 예상하고 있었지만 대형 입시업체들은 22학년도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의 표준점수 백분위를 21학년도 데이터로 변환하는 변환표를 제공을 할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22학년도 수학을 포함한 국어, 탐구, 수학 이런 것들의 표준 점수나 백분위 데이터를 21학년도 데이터로 환산해서 적용할 수 있는 변환표를 반드시 제공할 거예요. 이거를 제공하지 않으면 일반 분들은 이거 입시 컨설팅의 정시지원 전략 짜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 짜면 짤수록 컨설팅 업체는 내년부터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보수적으로 적용하라고 얘기 드렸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평가원 성적표가 나올 때까지 좀 대범하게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평가원 공식 대표 아까 말씀드린 도수분포표가 쭉 누적 백분위하고 인원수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나름대로 양질의 데이터를 가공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걸 바탕으로 변환표를 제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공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그리고 그 데이터를 나중에 활용하실 거라고 생각하신 다음에 작년 입결 데이터에 적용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평가원에서 공식 데이터를 발표를 하고 나면 각각의 입시업체에서는 그 변환표를 제공을 해줄 거고 이거를 활용해서 작년 입결 데이터하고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건 제 추정치입니다. 제가 임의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올해 세계 사이트에서 1등급 표준 점수를 136점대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 드렸죠. 그 1등급이 작년 1등급과 다 동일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냥 추정컨대 표준 점수 140에서 143점 이상이 돼야지 작년 1등급 인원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등급 컷 보통 135, 136점 표점을 잡고 있는데 136에서 142점 정도 돼야지 작년 2등급 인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머리가 아프신 분들이면 이것만이라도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분명히 강조드린 추정치입니다. 저도 평가원 데이터가 나오면 또 계산을 또 해봐야 되겠죠. 따라서 점수를 잘 받은 분이시라면 수학을 좀 활용해서 전략 수립을 잘 하셔야 될 건데 원점수 92점 정도 나왔다. 그러면 표준 점수가 높을 거니까 다시 강조드려요. 수학 반영 비율이 높은 대학을 찾으시거나 아니면 못 본 과목의 점수를 요놈으로 보완을 하는 전략을 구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게 모험지원대학이라던가 그런 게 되겠죠. 그리고 수학 점수가 낮은 학생은 제발 강조드려요. 진짜 빨간 펜 또는 형광펜으로 강조하세요. 방에만 처박혀 계시지 마시고 낙담하고 좌절하지 마세요. 뚜껑 까봐야 되는데 제 경험상 이렇게 어려운 기조가 확정이 되면 등급컷이 오히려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새는 우리 학생들이 불수능이 아니라 용암수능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는데, 낙담하지 말고 전체 과목이 다 어려웠으니까 골고루 고득점 맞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까담하고 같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제발 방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부모님하고 같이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강조를 드려요. 그래서 이번 정시지원 전략 시 고려사항이라고 돼 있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이거 강조하려고 이거부터 찍은 거예요. 불수능 기조가 확정이 되면 입시시장의 판은 완전히 흔들립니다. 대지진이 일어나요. 그러면 하향 지원 추세가 뚜렷해지는데 미리 포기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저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일단 수능 발표 때까지 좀 대범하게 기다리신 다음에 발표가 나서 표준 점수라든가 도수 분포라든가 누적 백분위가 나오면 요 놈을 잘 활용해서 제가 계산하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인원수를 계산해서 조사를 하시면 돼요. 거기에 대형 입시업체들이 신뢰성 있던 데이터를 제공할 거니까 이 데이터도 당연히 제가 모을 거고 그걸 분석하는 것도 제가 또 열심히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정시지원 전략을 수립한 다음에 컨설팅을 하시던 또는 담임 선생님과 얘기를 하시면 제가 강조드렸죠. 우리 비록 점수는 바꿀 수 없지만 동일한 점수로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제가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호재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놈을 명심하고서 저와 같이 정시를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정시지원 컨설팅 시리즈를 여러 번 봐주셔서 여러분이 그것이 활성화돼서 이미 결제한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럼 따다닥 클릭하면서 적용해서 보신다면 큰 도움 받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미리 강조하지만 다음 시간엔 데이터 분석을 정말로 차근차근 비록 어렵지만 저하고 같이 꼭 보셔야 될 동영상일 겁니다. 제가 열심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